주님, 오늘도 당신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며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거두어 주시고 온전히 당신께 맡기게 하옵소서. 오늘도 당신과 동행하는 기쁨을 이 하루 누리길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기록이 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갈 것을 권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예루살렘을 보며 한탄하시는 예수님. 내용을 보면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가 구원을 받을까? 질문합니다. 그것은 세례를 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세례라는 건 단지 이제 새로운 신앙의 길, 새로운 나라의 삶, 새로운 백성으로 주어진 삶을 걸어가겠다는 표시이지 구원이 보장된 확증의 표시는 아닙니다. 세례를 통하여 함께 걸어가는 신앙 공동체 안에 속하게 되며 함께 붙들어주며 함께 걸어가게 하기 위한 하나의 표지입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까? 주님은 말씀하시죠. 이십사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구원을 받을 이들은 세례받는 이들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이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은 인간의 죄된 본성과, 본성과는 결이 맞지 않습니다. 좁다는 말이 의미하는 것처럼 그 길은 외롭고 그 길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 길은 화려하지도 않고 또 걷는 이들이 적다는 것이죠. 그 길에는 신앙의 존재 변화인 희생과 헌신, 사랑과 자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 길이 좁은 길이죠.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넓은 문, 길로 사람들을 유혹했습니다. 즉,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며 어떤 불편함, 희생, 헌신, 고난도 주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된다고 말하죠. 다 복을 준다고 말합니다. 다 형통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정작 복음의 핵심인 자기가 변해야 하는 존재 변화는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환경이 좋아지고 달라진다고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요소인 그 존재 중심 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직 이들은 자신들이 믿는 신은 자신들을 위해 모든 것을 행하는 능력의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그러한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 주님이 선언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엄청난 충격적인 선언이죠. 분명히 이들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주님의 가르침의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한 주의 대답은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즉, 난 너희와 상관이 없다. 주님을 부르고 이것저것 다 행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걸어왔지만 사실 나는 너희와 아무 상관이 없어 라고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어지는 뒷단락에 있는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라고 외치죠. 주님 앞에 먹고 마시고 주의 가르침을 듣고 배웠어도 저들이 살아가는 삶은 행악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대로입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주여 주여 불렀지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한 결론이 그겁니다. 나는 너희와 상관이 없는 너희는 행악하는 자들이다. 좁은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그 뜻을 행하며 살아감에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 백성이라고 자부하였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서 배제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라고 인식되었던 동서남북에 있었던 다른 이방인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합니다.
당연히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여겼던, 생각했던, 확신했던 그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구원의 불확실성을 보여주죠. 오직 하나, 하나님의 통치 안에 거하는 그것을 기뻐하는 이들, 그렇게 살아 좁은 길을 걸어가는 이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같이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 곁에서 먹고 마시고 어떤 것을 할지라도 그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삼십삼 절 그러나 오늘과 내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게 좁은 길을 한결같이 걸어가십니다. 헤롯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든 말든 상관없이 예수님은 자신에게 위임된 길을 묵묵히 신실하게 걸어갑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아래에서 살아가시는 예수님의 삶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에 반하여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에 대해 거부했던 이스라엘의 역사가 요약됩니다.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백성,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삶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 행동하며 살아갔던 사람들. 하나님이 그렇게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그들로 돌아서라고, 그들로 그건 아니다라고 얘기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그 모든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구약의 역사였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주님은 말씀하셨죠. 나는 너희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겠다. 너희가 누구인지 아는 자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하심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걷는 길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 우리가 살아냈던 욕망의 길입니까? 우리의 뜻이 담긴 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좁은 길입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를 알아보실까요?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나는 너희와 관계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나는 안다고 그렇게 확신하며 사는데 정작 주님이 모르신다고 하신다면 이처럼 불쌍한 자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존재됨을 돌아보며 주님의 뜻이 있는 그 길, 한결같이 좁은 길로 걸어가셨던 예수님처럼 우리 각자에게 허락된 좁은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알고 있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과 상관없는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두렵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새깁니다. 우리의 신앙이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믿음이 되게 하셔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니라 주의 뜻을 따르는 진짜 제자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나라 백성으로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도 깨닫게 하옵소서. 당신의 통치 아래에 거하는 것이 참된 자유임을, 당신의 다스림을 기뻐하는 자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우리를 아시는 주님, 우리의 삶을 당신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